안녕하세요. 금손마미입니다. 오늘은 하트 모양의 책갈피를 접어봤습니다. 중요한 부분에 책갈피를 이렇게 쏙 꽂을 수 있는 책갈피예요. 이렇게 책에 딱 맞게 들어가는 책갈피 접기 함께 만들어 보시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의 사이즈로 책갈피를 접으려면 작은 색종이로 접어주세요. 원하는 색깔은 바닥으로 갑니다. 세모 두 번 접어주세요. 펼쳐주세요. 이번에는 네모로 한번 접어줄게요. 펼쳐주세요. 지금 접은 중심에 아래만 반을 접어줄게요. 그리고 펼쳐줍니다. 이렇게 방향을 바꾸고 밑에 세모 모양이 있죠? 이렇게 안으로 한번 접어주면서 모아주세요. 모아주고 위에 종이는 밑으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하면 삼각 주머니 접기가 만들어집니다. 이번에는 위에 선이 하나가 있죠? 이 선을 위로 올리고 이 옆에 종이는 여기 가운데 중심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양쪽을 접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펼쳐주시고요. 이번에는 이 종이를 여기에 맞춰서 이 종이하고 이 종이하고 만나게 이렇게 접어줄게요. 그리고 위 종이는 직각이 되도록 펼쳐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펼치면서 여기는 직각이 되게 해줍니다. 여기 중심에 종이를 이렇게 내려주세요. 그리고 이 종이를 반으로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은 종이를 쪽 예, 손을 이렇게 넣고 이 종이 끝을 반으로 펼쳐줄 거예요. 활짝 이렇게 눌러서 여기 중심이 옆에 선에 맞춰서 이렇게 펼쳐서 접어주세요. 마찬가지로 이쪽도 이렇게 종이를 손을 넣고 펼쳐주세요. 그리고 이번에는 여기에 있는 위에 있는 여기 흰색 네모를 이렇게 여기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번에는 여기 위에 이제 세모가 생겼죠. 뾰족하게 반씩 접어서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 종이를 그대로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완성입니다. 이쪽 흰색 부분에 풀칠해 줄게요. 풀칠해서 위로 올려주시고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책갈피는 완성이 되었고요. 여기에 눈을 그려주세요. 저는 미리 만들어 온 눈알로 붙여보겠습니다. 눈을 붙이고 이렇게 입도 그려주고 눈썹도 그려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책갈피 접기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도 방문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